법안 얘기 하나만 좀 짧게 해보겠습니다.
네네.
그 바로 지난 금요일인데 이십삼 일 스토킹 범죄 처벌 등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안을 대표 발의하셨던데 이거 신당역 그 사, 사건을 기화로 해서 한 것 같은데 주로 내용이 어떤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네, 먼저 그런 안타까운 그 사고가 일어난 데 대해서 이 정부도 그렇지만 국회에서도 이런 부분을 미리 방지하는 입법이 부족했다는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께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이제 범죄는 아시는 것처럼 계속 진화합니다.
음.
이제 법이 그걸 따라가는 속도가 뒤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큰 사건이 일어났을 때 저희가 반성을 해볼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번에는 이번 사태가 또 일어나지 않도록 방지하는 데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개인정보, 그리고 성범죄를 저지를 생각으로 사생활에 관한 정보를 수집하는 행위 자체를 막아야 되겠다.
네.
이렇게 되면 우리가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온라인 통해서도 스토킹 범죄를 저지르려고 하는 것을 차단할 수 있겠다.
네.
두 번째는 지금 스토킹 범죄에 대해서 아직도 일각에서 이 범죄의 심각성에 대해서 인식을 잘 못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직장이나 학교에서 이런 행위를 저지를 경우에 법에서 격리해 주는 것도 필요하지만 직장 내부에서도 가해자와 피해자를 격리하는 조치를 할 수 있도록 입법적인 도입을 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이 범죄에 대해서 강력범죄, 중대범죄로 특가법에 포함을 시켜서 좀 형을 무겁게 하는 것, 이런 것들이 지금 이 법에 포함되어 있고, 그 외에도 피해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긴급조치라든지 이런 부대적인 조치들을 포함을 시켜놨습니다.
네. 음. 네. 음, 지금 말씀하신 대로 특가법 개정안이랑 같이 발의를 하셨던데 두 가지가 좀 궁금한데 일단 반의사 불벌죄 그 삭제를 하시겠다는 거죠, 그건.
네. 네. 제일로 지금 중요한 말씀을 해 주셨어요.
네.
마침 지난 이십 일 날 우리 케이비씨하고 유피아이 뉴스가 설문조사를 했더니 국민들의 칠십사 점 오 퍼센트가 그 반의사 불벌죄를 삭제해달라.
네. 음. 네. 음. 음.
근데 이게 사실 굉장히 타당성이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 본인한테 유리한 처분을 받기 위해서 피해자한테 또 집요하게 매달리는 겁니다.
네.
이 과정에서 이 차, 삼 차 피해가 나기 때문에 아예 이 부분을 원천 차단하는 이번에 조항을 집어넣은 겁니다.
네.
삭제하는 쪽으로.
근데 가령 이제 뭐 연인 사이, 과거 연인 사이였는데 스토킹을 하다가 이제 뭐 어떻게 해서 신고를 해서 처벌을 받게 됐는데 그래도 뭐 예정이 있으니까 처벌하지 말아주세요라고 했는데 그래도 굳이 처벌하는 거는 조금 그 피해자의 진정한 의사에 이른바 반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형벌권이 과도하게 행사되는 거 아니냐, 그 반대하는 쪽에서는 그렇게 주장을 하는데 그건 어떻게 해소를 할 수 있을까요?
일리 있는 말씀입니다. 네, 일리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수사 과정에서 그리고 재판 과정에서 피해자하고 피해 회복이 일어난 것은 지금 양형 요소로 범행 후 정상이라고 지금 다 포함이 돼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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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런데 이제 피해자의 명시한 의사에 반하여 처벌할 수 없다. 그러니까 가해자들이 너무 지나치게 거기에 집중하는 겁니다.
매달린다는.
방금 말씀하시는 그런 내용들은 충분히 법 운영 과정에서 감안해주고 반영될 수 있는 내용입니다.
네.